손이?
이렇게 손도 저리고요.
손이 저려요?
예.
가만히 있어도 저린 거예요?
어떨 때 자면 더 저릴 적이 있고 이렇게 손이 삐뚤어지면서.
예. 아, 삐뚤어지고.
예.
그러면 저린 거는 지금은 저린 거예요, 지금은?
지금도 약간 저려요.
아, 손.
예.
손부터 어디까지 저린 것 같아요? 손만, 손가락만?
손가락.
또? 저린.
하여튼 여기 뭐 허리서부터 귀에서 이렇게 소리도 너무 많이 나고.
예. 귀에 소리가 나고 있어요?
예. 아주 들리질 않아요. 너무 많이.
아, 그러면 제가 하는 말은 지금 들리지 않아요?
아니요. 그런 말은 들리는데 약간 아글아글아글 매미 소리가 나.
예. 막, 매미가 와글와글 하는 게 깨구리야, 매미야?
매미 소리.
매미가 막 맴맴 쉐 하면서.
예. 쎄쎄쎄쎄 하는. 예.
그러면 저린 것이 손이 저리시고, 아까 발도 저렸던 것 같은데?
예. 예. 발등. 예.
발등이?
째트하게 이렇게 저리고 그래요.
발바닥은 안 저리고요?
발바닥은 모르겠는데 발등이요.
네. 아, 그럼 우리 사모님이 저린 것이 손이 저리고, 발등이 저리고, 그 다음에 허리는?
예, 손저리고. 예. 허리 디스크고 목 디스크고 그래.
예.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 그리고 귀에서는 계속 매미가 울고, 그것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그리고 당, 혈압, 고지혈증 세 가지 약 먹고.
혈압. 일단은 당이나 혈압이나 고지혈증 같은 경우 시간이 걸리는 것들이니까 즉시 현장에서 좀 개선되거나 좋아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으니까 일단은 손이 지금도 저립니까?
예.
손이?
예.
발등은 지금도 저리고?
예.
진짜로 저린 거예요?
발등이 이렇게 찢어지는 것 같이 그 정도로.
발등이 찢어지는 것처럼?
예, 예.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좀
무릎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목도 아프고 귀에서 소리가 나고 당뇨 있고 고혈압 있고 고지혈증 있고.
예. <laughs> 지금 그래 우리 딸 가보라고 그래갖고.
딸이 가보라고?
예.
딸이 어떤 분이에요?
은결이.
아, 조은결?
예.
오! 아, 어머니구나. 알았어, 알았어.
그 환자
손이 굉장히 저리다고 했어요. 손이 특히 보니까는 이게 엄지하고 검지손가락 이쪽 부분이 굉장히 저린 것 같아. 그리고 목 디스크 있고 귀에서는 계속 매미가 울고 있었고, 그 다음에 목 디스크, 허리 디스크 있고, 무릎은 어떠세요?
허리 디스크, 허리
무릎은?
무릎도 아파요.
아파요?
예.
무릎이 어떻게 하면 아프죠? 가만히 있어도 아픈 거예요? 걸어야지 아픈 거예요?
걸어 다니면.
걸어다니면 가만히 계시면 안 아프고, 그 다음에 발등은 저린 걸 넘어서 가지고 찢어질 듯이 아프다고 했었거든?
예, 찢어지는 것 같이 그렇게 저래요.
저려요. 아, 찢어지는 것처럼 그렇게 저리다고? 오.
꽉 붙은 거예요.
이분이 지금 발등이 저리다 못해가지고 찢어질 것처럼 저린 거야.
예.
그리고 이 발등 살이 본인 살 같지가 않다는 거야. 맞아요?
네.
본인 살 같지가 않아요? 오. 지금 제가 이렇게 만지면 느낌이 와요?
남의 살 같다고 했었잖아.
예.
지금 제가 발등을 만지고 있거든요.
예.
지금 좀 어떠신 것 같아요?
좀 느낌이 와요.
느낌이 와요? 저린 거는? 발등 저리고 찢어질 것 같은 거.
저린 거? 글쎄요.
글쎄요?
<laughs> 좀
좀 나아진 것 같아요?
아파.
아파요? 자, 아까 발등이 저리면서 찢어질 듯이
예, 이렇게 뻗치는 것처럼이요.
예.
이렇게 찢어지는 느낌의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런 느낌. 자, 손 좀 요렇게 해봐요. 자, 그러면은 손 저린 건 어떠세요, 지금? 손 저린 거.
손 저린 거요?
예. 손 저린 거.
좀 나은 것 같아요.
나은 것 같아요? 발 저린 것은?
아직 모르겠어요.
아직 모른다는 게 저리다는 거예요? 안 저리다는 거예요?
<laughs> 그대로.
똑같아요? 찢어질 것 같은 것은?
이렇게 뻣뻣한 게 이래요.
지금 아까 찢어질 것 같다고 했었거든? 지금은?
지금도 그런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여기가 이렇게 오그라지질 않아요.
자, 발이 찢어질 것 같이 저리다고 했었어.
예.
그건 어때요?
뻣뻣한 게. 예.
지금 귀에서 매미 울고 있는 거는?
예.
매미 울어요, 지금도?
예.
지금도 울어요? 자, 요거 물 꼭꼭, 자, 물 드셔보세요. 보세요. 손이 그렇게 저리다고 했잖아요?
예.
저린 거 좀 어떠세요?
괜찮아진 거.
괜찮아진 것 같아요? 발 저린 것은? 발등.
발등은 아직 모르겠어요.
그거 찢어질 것 같은 것은?
아픈 게, 아픈 저기가 있고, 글쎄 찢어질 것 같은 거는 괜찮아요.
아, 그리고 마비된 것 같아요. 남의 살 같다고 했었어요.
예.
발이. 지금은 어때요?
지금도 그런가? 괜찮은가?
자, 귀에서 매미 소리 나는 것은요?
아직도 그래요.
그러니까는 아직도 그런데 처음에 100개가 매미가 울었으면 지금 몇 마리가 우는 것 같아요? 100마리가 울던 것이?
100마리 울던 게 50마리.
50마리. 자, 보세요. 이분은 지금 현재 변화가 있는데 분명한 것은 뭐냐면은 매미가 우는 것이 사라진 것은 아니야.
네.
사라진 것은 아닌데
좀 작아졌다고 할까?
작아져. 그러니까는 귀에서 지금 100마리의 매미가 울다가 아직도 매미가 울긴 하는데 한 50마리 정도는 사라지고 지금 얼마나 남은 것 같아요?
아직도 저기 하긴 하는데.
지금은?
한 50마리.
50마리. 요 매미가 겨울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매미가 있어.
예.
내 귀에서 사는 거.
자, 그 작년 여름에 울던 매미가 다 사라진 게 아니고 이분 귀 속으로 다 와버린 거야. <laughs> 피난을 온 거야. 자, 이런 동안에 손 저린 거 어떠세요?
좀 난 것 같아요.
좀 나아졌고, 발등 찢어질 것 같은 거.
예. 그래요.
지금 이분이 86세거든.
찢어진 것처럼 그거는 좀 저기고 그냥 아프네.
네. 아파요.
예.
자, 이제 찢어질 것 같은 것이 아프긴 아픈데, 이제 찢어질 것 같은 것은 좀 사라지고 아픈 걸로.
음.
저린 거는 어때요, 발등?
발등이요?
네.
글쎄요. 조금.
좀 많이 편해졌을 거예요.
예, 예.
자, 한번 걷고 한번 뛰어보자. 걷고 한번 뛰어보자.
걷고요.
네, 걷고 뛰고. <laughs> 잽싸게 뛰어버리네.
진짜 걸음을 막 저기 했거든요. 아주 그냥 걸음 걸으려면 너무 지치고 힘들고 그랬었어요.
지금은 어떠세요?
지금 괜찮네요.
지금은 잘 걸으시는데? 다시 한번.
어제도 붙들고 저기를 갔었다니까.
어디요?
은행에. <laughs> 저 양반이 붙들고.
아, 저분이, 아,
예. 막 부축해서 오고.
보축에서 오고.
또 뛰어요?
예, 그래요. 한번 뛰어봐요, 한번. 날라보자, 날라보자. 그렇지. 뭐 지금은 전혀 아닌데, 날라봐, 날라봐.
날라가네.
자, 네.
이 다리를요, 한 20년?
20년.
20년 됐는데 좌골신경통으로 이게 다 닳았다고.
예. 아, 무릎 연골이?
연골이 다 닳았으니까 이걸 두 개를 다 연골 빼놓고 수술하재요.
예, 예.
네 군데 다녀도 정형외과 다니는데 다 저 수원까지 다 갔어요. 근데 강남으로 뭐 녹번동으로 다 댕겨도 다 수술을 해요.
어, 연골이 다 닳아서 수술을 해라.
그런 걸 안 했어요. 예, 지팡이 짚고 다닐 때거든, 그때가.
아, 그때가 언제쯤 돼요?
내가 그러니까 제가 위암 수술이 10년이 넘었으니까 한 20년 전에.
지금 이분이 현재 연세가 86세야. 그러면 20년 전쯤이면은 66세 정도 돼가지고 지팡이 짚고 다니고 이제 했더니,
동네 사람도 다 알아요. 지팡이 짚고 다니다가 어떻게 그렇게 그냥 수술도 안 하고 그러고 다니냐고.
네,
근데 우리 은결이가 우리 딸이 위암 수술하고 하여튼 뭐 그냥 뭐 식품을 해다 주더라고요.
네,
그걸 많이 먹고 그랬더니 이게 그냥 완전 계단도 막 후를 날라댕겨요. 진짜 제가.
오,
제가 시골에서 살았기 때문에 엄청 일을 많이 한 사람이에요.
어, 어, 어,
짐을 많이 져먹었어요. 새짐을. 폭탄 떨어진 거 그거 주워 먹고 살다가 서울 올라왔어요.
어, 이야, 음,
<laughs> 그거 몇 식구, 여섯 식구, 일곱 식구 내가 혼자 벌어.
이야, 대단하시네.
예, 그래갖고 좌골신경통이 생겼었어요, 그때부터.
네, 네.
근데 서울 왔는데 이제 서울을 내가 <clears throat> 76년도에 올라왔는데 하여튼 한 그런 게 20년 전인가 봐. 하여튼 다 네 군데 다 가도 주사도 안 놔줘요.
어, 아, 지금 연골이 다 닳아가지고, 예, 그러니까는 연골이 다 닳아서 연골이 칼날처럼 생겼으니까 수술을 하지 않으면 안 된다.
수술을 하고 연골 빼놓고. 예, 칼날처럼 생겼다. 예.
그러니까 당신 주사도 안 놔준다. 주사도 안 놔주고 약도 안 주고 수술만을 권유한 거야.
주사도 안 놔주고 약도 안 줬었어요.
근데 이분은 이제, 예,
근데 수술 안 하고 견뎠어요.
자, 이렇게 하는 동안 우리가 시간이 흘러갔거든요. 자, 아까 손 저린 거 어떠세요?
예, 좀 괜찮네요.
괜찮아졌고, 지금 귀에서 울던 매미는
그거는 소리 나요.
소리 나는데 100개가 몇 개예요?
<laughs> 걔가 50.
50개, 그대로 50개네. 50개가 잡기가 쉽지가 않아. 자, 그 다음에 발이 아까 발등이 찢어질 것처럼 하면서 저리다고 했거든요.
예, 그거는 저기고 이제 이렇게 좀 눌러서 그런지 아픈 좀, 예,
아, 약간 아픈 건 있고 찢어질 것 같은 건 사라졌고, 저린 거는
예. 저린 거는 그래서 좀 사라진 거.
아까 100개가 저렸으면 지금 몇 개가 저려요?
<laughs> 지금 한 50개?
60개?
50개.
50개? 50% 사라졌네.
예.
자, 요거를 더 깊이 들어가서 하게 되면은 거의 다 좋아지는데, 지금 이제 제가 휴대폰을 바꿔가지고 휴대폰 매장에 가야 돼. 그래서 이 휴대폰을 받아와야 돼.
예.
자, 그러면 제가 가기 전에 우리 사모님 한번 일어나 보실래요? 앉아보세요, 다시. 일어나 보세요. 어떠신 것 같아요? 허리 디스크, 목 디스크?
예. 좀 괜찮아졌어요.
괜찮아졌어요? 네. <laughs> 이분은 딸이 보내서 온 거야. 딸이 보내서. 딸이 보내가지고 온 거라고.
아이고, 숨차.
아이고, 숨차. <laughs> 이분은, 이 사모님은 따님이 어저께 와가지고 이제 본인도 좀 좋아지고 특히 저 선생님이 좋아진 거 보고서 무조건 엄마한테 가라고 해서 엄마를 보낸 거야. 딸이 보낸 거야. 따님이 지금 요양보호사거든. 예. 자, 우리 한번 말씀 좀 해봐요. 내가 어땠는데 지금 어떻다.
예.
내가 과거에 여기 오기 전에는 어땠어요? 오기 전에.
오기 전에요.
예.
저기 했어요. 오기 전에 그냥 저기 가서 주사도 맞고, 그래 주사 맞아도 허리 디스크 뭐 그런 거 손저린 게 안 가시더라고요.
지금 손 저린 것들은 많이 사라졌고 발도 저린 것도 많이 사라졌을 거예요.
예.
예, 혈이 돌기 시작하면서 그것들이 완화될 거고, 예, 관절 같은 경우는 시간이 많이 걸려.
관절이.
그건 이제 본인이 직접 하는 방법이 있으니까 알려드릴 거고, 자, 어떻게 살 것 같아요, 좀?
예.
살 것 같습니까?
개, 예, 예, 예.
살 것 같아요? 좋아졌냐고요? 예. 이분이 매미 소리가 많이 나다 보니까 잘 못 듣는 것 같아.
<laughs> 매미 소리가 많이 나요.
자, 매미는 또 전문적으로 또 없애는 방법이 있으니까, 오늘 여기까지만 제가 할 거야. 네, 감사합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